어깨통증, 동요성 견관절증, 프롤로치료, 분당 비수술 어깨통증 전문 정형외과. 견관절에서 동요성이라는 것은 견관절의 전후 하방의 움직임이 정상에 비해 크다는 신체적 특징을 나타내는 용어로 통상 병적 의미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한편 불안정성은 동요성의 원인으로 통증, 아탈구감 등의 증상을 가진 상태를 나타내는 용어로 병적 의미를 포함합니다. 현재는 니어가 제창한 하방향, 전후 방향의 불안정을 가지는 다방향 어깨 불안정의 형태를 동요성 관절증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증상의 발생 원인으로 원래 견관절 동요성이 증대, 증상이 발현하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종의 비외상성 견관절 불안정증의 하나이며 반복성 전방탈구 등의 외상성 불안정과 구별됩니다. 증상은 어깨의 탈구 불안감이나 위화감과 어깨 통증, 견갑골 주위가 무거운 느낌이나 근력 저하 등 견관절 안정성에 기여하는 관절의 주위, 조직 유래의 증상 이 두 가지로 크게 구별됩니다. 또 가끔 하방 동요성이 심한 증례, 상지마비, 냉감 등 완신경총의 견인 증상이라고 여겨지는 증상이 보여 흉곽출구증후군과 혼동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요성 견관절증에서는 불안정의 방향에 따라 증상 호소가 다른데 전방 불안정증에서는 외상성 전방 탈구와 동일하게 외전 외선이나 신전되었을 때 아탈구감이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포츠에서는 야구의 가속기, 발리볼의 스파이크, 테니스의 서브, 스매싱 등 견관절 전방에 스트레스가 더해지는 경우 증상이 출현합니다. 후방 불안정증에서는 전방 거상시나 수평 내선시 등 견관절 후방에 스트레스가 가해지는 경우 통증이나 위화감을 호소합니다. 증상이 심하면 통증이나 락킹 때문에 거상이 곤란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방 불안정증에서는 무거운 것을 주었을 때나 투구 동작의 팔로스루 등 상지가 견인되는 동작에서 아탈구감이나 통증이 출현합니다. 하방 동요성이 심한 경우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상지의 무게에 의해 하방으로의 아탈구감이 발생하고 어깨의 무거움이나 심한 어깨결림 증상을 호소합니다. 운동에 의한 과사용의 원인인 경우 일단 운동을 중지하고 견관절의 안정을 취하며 통증이나 근육 긴장이 심한 경우 소염제, 근이완제를 투여합니다. 안정만으로 증상이 크게 좋아지지 않으면 통증이 완화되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견관절 주위 근력 트레이닝을 시작하고 보존적 요법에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는 관절낭과 단측 봉합시키는 수술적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